이번 영상에서는 공간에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면 그 두 직선은 한 평면 위에 있는 직선이기 때문에 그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우리가 이제까지 평면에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한 것처럼 구하면 되는데, 만약에 두 직선이 꼬인 위치에 놓여 있다 그러면 두 직선은 한 평면 위에 있지 않기 때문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이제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 자, 여기 그림에 직선 L과 직선 M이 있는데 직선 L과 직선 M은 서로 꼬인 위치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두 직선은 만나지 않겠죠? 그럴 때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어떻게 구하면 되냐? 바로 한 직선을 평행 이동해서 두 직선이 한 평면에서 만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L을 평행 이동해서 요 M이 있는 평면으로 움직였죠? 그래서 L을 M이 있는 평면으로 이동시키면 L 다시라는 직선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두 직선이 만났으니까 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네, 요만큼이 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두 직선이 이루는 각 중에서 큰 각 말고 크지 않은 쪽의 각을 우리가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이용해서 문제들을 한번 풀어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같은 사각뿔에서 선분 씨디의 중점을 M이라고 할 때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먼저 직선 에이비와 직선 씨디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그랬는데요. 직선 에이비는 네, 여기서 요렇게 있는 직선이고, 직선 씨디는 여기 요렇게 있는 직선이겠죠? 자, 지금 직선 에이비와 직선 씨디는 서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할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서로 떨어져 있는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네, 평행이동하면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우리 어떤 직선을 평행이동해 볼까요? 선생님은 지금 씨디라는 직선을 평행이동해 보려고 해요. 지금 요 도형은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같은 사각뿔이니까 밑면에 있는 사각형은 정사각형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정사각형에서 지금 씨디를 비이 쪽으로 평행이동하면 에이비 직선과 만나게 되겠죠. 네, 그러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은 직선 씨디를 평행이동해서 비이 쪽으로 움직이려고 해요. 그래서 평행이동하면 네, 요렇게 직선 씨디는 네, 여기까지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직선 에이비와 씨디가 이루는 각은 직선 에이비와 직선 비이가 이루는 각의 크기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네, 요만큼이 되겠죠? 저쪽에서 보면 삼각형이 요렇게 있는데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E인데 지금 씨디를 평행 이동해서 비이가 됐으니까 비이와 에이비가 이루는 각, 바로 요 각이 에이비와 씨디가 이루는 각이 되겠죠? 자, 에이비와 비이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네, 삼각형 에이비이는 정삼각형이니까 네, 육십 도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직선 에이엠과 직선 비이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해볼까요? 자, 직선 에이엠은 A와 M을 지나는 직선인데요. M은 씨디의 중점이라고 합니다. 자, 이 직선 에이엠과 직선 비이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그랬네요. 자, 에이엠과 비이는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은 네, 꼬인 위치에 있는 직선이죠. 자, 이 꼬인 위치에 있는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 네, 비이를 평행 이동해서 씨디로 움직이면 되겠죠.
일 번 문제 풀 때 씨디를 비이로 평행 이동한 것처럼 네, 이 번 문제에서는 비이를 씨디로 평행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비이와 에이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씨디와 에이엠이 이루는 각의 크기와 같겠죠? 네, 삼각형 에이씨디에서 네, 에이엠은 씨디의 중점이니까 지금 삼각형 에이씨디는 정삼각형이니까 꼭지점에서 밑변의 중점에다가 선을 내리면 네, 서로 수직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그래서 직선 에이엠과 씨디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구십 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이엠과 씨디가 구십 도를 이루니까 비이와 에이엠이 이루는 각의 크기도 구십 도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그림과 같은 정육면체에서 다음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 정육면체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직선 에이씨와 지에이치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그랬네요. 자, 직선 에이씨는 어디 있나요? 아, 직선 에이씨는 여기 A와 C를 지나는 직선이고, 직선 지에이치는 아, 여기 밑면에 여기 G와 H를 지나는 직선, 네, 요 두 직선이군요. 자, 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지금 두 직선이 같은 평면 위에 있지 않으니까 평행이동해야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지에이치를 평행이동해 보려고 해요. 지에이치를 평행이동하면 네, 씨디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직선 에이씨와 지에이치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네, 에이씨와 디씨가 이루는 각의 크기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정사각형의 한 변과 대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니까 사십오 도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요렇게 평행 이동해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직선 에이씨와 직선 디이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그랬네요. 직선 에이씨는 여기 있고 직선 디이는 여기 이렇게 있는 직선입니다.
자, 지금 에이씨와 디에이치는 같은 평면 위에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씨와 디이가 만나게 하려면 에이씨나 디이 두 직선 중에 한 직선을 평행이동해야겠죠? 자, 선생님은 디이를 평행이동해서 씨에프로 옮기려고 해요. 그러면 에이씨와 씨에프는 서로 만나니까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겠죠? 자, 디이를 평행이동해서 씨에프로 옮겨봅시다. 자, 이렇게 씨에프로 옮기면 에이씨와 디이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에이씨와 씨에프가 이루는 각의 크기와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자세히 보면 에이씨는 변 에이비씨디의 대각선이고 씨에프는 변 비에프지씨의 대각선. 그러니까 에이씨와 씨에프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에이에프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이렇게 에이에프를 연결하면 삼각형 에이에프씨는 정삼각형이구나 라는 것이 여러분도 보이시죠? 네, 그래서 직선 에이씨와 직선 씨에프가 이루는 각은 네, 정삼각형의 한 각이니까 육십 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이씨와 디이가 이루는 각을 디이를 평행이동해서 씨에프로 옮기고 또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보면 정삼각형이 되니까 에이씨와 씨에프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육십 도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직선 에이씨와 직선 에이치에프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한번 구해 볼게요. 에이씨는 여기 있고 직선 에이치에프는 어디 있나요? 아, 에이치에프는 여기 요렇게 있는 직선이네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두 직선이 서로 같은 평면에 있지 않으니까 평행이동해서 만나게 해야겠죠? 자, 에이치에프를 평행이동해서 디비로 옮겨봅시다. 자, 디비로 옮기면 네, 직선 에이씨와 직선 디비는 정사각형의 대각선이 되는 거죠. 정사각형에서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네, 구십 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직선 에이씨와 에이치에프가 이루는 각은 직선 에이씨와 비디가 이루는 각의 크기와 같으니까 구십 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간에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할 때 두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면 평행 이동해서 만나도록 해서 각의 크기를 구하면 되겠습니다.